안녕하세요. 루트 트레이딩의 트레이더 데이빗입니다. 한 주 동안 다들 잘 지내셨나요? 현재 시간은 9월 6일 오후 4시 26분이고요. 국내 시장 장 종료된 시간이죠. 벌써 9월달이네요. 여름이 이제 끝나고 가을이 다가오는데요. 오늘도 영상은 짧고 굵게 그리고 리뷰 형식의 차트를 좀 트래킹하는 식으로 방송을 할까 합니다. 그 이유는 뭐 새로운 종목이 있다기보다는 기존의 영상들을 다 일봉과 4시간봉 이렇게 큰 시간봉으로 분석을 해놨잖아요. 그리고 제가 할 종목들을 지난 영상에 많이 찍어놨어요. 그렇기 때문에 일봉으로나 4시간봉으로 분석을 했을 때는 요만큼 일주일이거든요. 요 정도가 한 달이잖아요. 그러면 지난 영상의 view에서 그냥 리뷰하는 형식과 트래킹하는 형식이면 이어서 보면 관점에 크게 변화가 없으면 굳이 뭐 새롭게 또 분석을 할 필요가 저는 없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이에요. 제가 만약에 15분 정도로 분석을 해서 이렇게 단기적으로만 분석을 하면 매주 분석이 새로울 거예요. 근데 제가 직장인들이건 뭐건 큰 관점에서 편하게 트래킹할 수 있게끔 일봉으로 관점을 냈기 때문에 대체적으로 여러분들 궁금하신 종목들은 지난 영상에서 돋보기 모양으로 검색을 하신 다음에 검색어를 입력하시면 그 종목이 나올 거예요. 그리고 지난 영상과 새롭게 업데이트된 부분을 합치면 여러분들 view를 해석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해되셨죠? 코스피는 반등이 좀 나왔어요. 제가 여기 코스피에서 반등이 나올 때 이 저점이 낮췄던 부분이어서 반등이 나올 때 여기 부분이 저항으로 작용을 하는데 이 부분을 돌파를 해서 이전의 고점을 try하고 돌파하려는 움직임이 있느냐, 아니면 이러한 완만한 여기서 저항을 받고 추세를 하락해서 큰 하락폭은 아니지만 이렇게 박스권으로 형성하는 그 정도만 트래킹하면 여러분들 매매하는데 문제가 없다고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에서는 크게 관점의 변화는 없고요. 다만 단기적으로 이러한 추세에서 중심값이 가운데가 여기잖아요. 그리고 여기에 어떤 order block, 매물대 이 부분 위에서 놀고 있다라고 하는 부분은 나쁠 건 없어요. 긍정적이라는 거죠. 다만 여기서 이제 요만큼 공간이 남았는데 여기 부근에서 이제 저항을 받느냐 아니면 돌파를 하고 좀 위에서 노느냐, 그 정도만 여러분들이 다음 주 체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인버스 같은 경우는 제가 여기가 1차 익절 라인이고 여기서부터는 여기 구간을 열어두되 꼭 도달해야 되는 게 아니라 익절 스탑 로스만 올려가면서 차익 실현을 관리하면 되지 않을까라고 얘기를 했는데 여기 이렇게 잘 올라가다가 이제 조정이 나왔죠. 코스피 상승과 함께. 근데 이게 꼭 이 레버리지 인버스 이 ETF 상품은요, 코스피가 요만큼 올랐으니까 요만큼 가고 요만큼 떨어졌으니까 요만큼, 그렇진 않아요. 전일 대비 상승과 하락이기 때문에 slippage가 발생이 됩니다. 그래서 코스피가 갑자기 살살살 이렇게 해서 올라갔는데 얘는 요만큼까지밖에 못 오를 때도 있고, 급하게 올리면 얘는 더 오르기도 하고, 그런 유의사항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여러분들이 항상 주의를 하시고요. 코스닥, 제가 지난번에 코스피보다는 파동이 좋다 라고 얘기를 드렸었거든요. 이유가 다시 설명드리면 이 부분에서 잘 지지를 받고 저점을 낮추지 않은 상태에서 상승이 유지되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얘는 지금 단기적으로 이 부분에서 얘가 프리미엄을 가졌던 고가 라인이라고 생각을 하고 여기가 지지 라인이라고 생각을 하면 이 위에서 놀고 있어요. 그리고 여전히 추세는 나쁘지 않고요. 그러면 얘가 선택할 수 있는 파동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상승 추세를 이어가면서 이 부분이 깨지지 않는, 이렇게 좀 횡보를 하다가 이렇게 더 고가를 try 하느냐, 아니면 이렇게 박스권으로 움직이다가 이 부분이 만약에 이탈이 된다, 그리고 반등이 나왔다가 여기서 타이트하게 놀고 있다, 그러면 그때서부터는 파동이 안 좋아진다라고 생각을 하고 매수보다는 매도가 유리해집니다. 근데 그 전까지는 여기 부분과 이러한 추세에 맞닿는 부분에서 대각선으로 상승이 이어지면서 요 정도의 수렴은 나쁘게 보지는 않아도 될 것 같다 관점을 얘기해 드립니다. 얘는 flag 패턴이라고도 하는데요. 네, 제가 자료를 갖고 왔어요. flag 패턴으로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상승 flag 패턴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상승이 나왔다가 수렴 후에 이 부분이 돌파가 되는 시점에 상승이 나오고, 하락 flag 패턴은 반대죠. 이렇게 됐다가 하락 추세가 이어진 상태에서 반등이 나왔다가 이 부분이 추세가 깨지는 부분, 깨지는 부분, 깨지는 부분. 근데 지금은 얘가 이렇게 상승이 나온 상태에서 위로, 이 모양은 아래로 수렴하지만 이렇게 flag 패턴, 뭐 쌍방세기로 볼 수도 있지만 flag 패턴으로 저는 해석을 하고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제 봤을 때 얘가 이 고가를 돌파를 하고 위에서 지지를 받으면 한 단계 더 level up을 하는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단순하게 패턴이 그렇기 때문에 그렇다기보다는 제가 여기 부분에서 가장 신뢰할 수 있는, 그러니까 설명을 하기 위해서 신뢰할 수 있는 패턴이 무엇인가라고 봤을 때는 flag 패턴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설명드리면 굳이 뭐 패턴이 이래서 그렇다기보다는 제가 논리적으로 설명을 드릴 수가 있는데, 자, 저점이 계속 높아져 가고 있죠. 그러면 추세는 상승인 거죠. 고가도 고점도 조금씩 높여져 가고 있죠. 근데 이제 고가는 이제 어느 정도 상방에 대해서 경직도를 가진 채 수렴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러면 심리적으로 저점은 계속 올라가는데 고가를 돌파를 한다는 거는 분명히 기술적이든 기본적이든 심리적이든 어떤 아무 이유 없이 돌파는 하지 않겠죠. 어떠한 모멘텀이든 이유가 있으니까 이러한 고가를 돌파를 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수급적으로 심리적으로도 이러한 수렴을 하고 상당 부분 이제 갈 때가 됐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 고가를 뚫고 수렴을 하는 순간 더 오를 거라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더 많아지게 돼요. 그럼 심리적으로 이렇게 올랐다가 강한 음봉으로 내리꽂지 않는 이상 매도보다는 매수가 유리하게 됩니다. 반대로 이러한 횡보를 오랫동안 했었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수렴을 하고 있는데 이 추세에 대해서 얘가 하락을 한번 하고 올랐다가 여기서 타이트한 수렴을 한다고 칩시다. 그럼 모양이 어떻게 돼요? 점차적으로 꺾이게 되죠. 꺾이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심리가 불안해지죠. 그러면은 당연히 이렇게 상승으로도 갈 수는 있지만 이론적으로 매수보다는 매도 압력이 더 세지게 됩니다. 그랬을 시에는 적정가라고 하죠. 사람들이 매수를 받고 싶어하는 가격대, 요 라인대까지 기다리는 심리가 작용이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구간에서는 매수세가 나오기보다는 이러한 부분에서 됐을 때야 거래량과 함께 매수세가 출현을 하게 되고 유리해지는 부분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 중요한 부분은 이러한 추세에 대해서 이어가면서 고가를 어떻게 try 하느냐가 코스닥은 제일 중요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아마 어려울 수도 있어요. 어려울 수도 있는데 이 부분이 모르면 두세 번 반복했다가 자기가 아는 만큼만 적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왜냐면 모르는데 억지로 끼워 맞추는 건 더 위험하거든요. 저는 초보자부터 트레이더, 숙련된 트레이더까지 모두가 공감할 수 있을 만한 수준으로 설명을 드리는 거기 때문에 너무 초보자한테만 맞추기보다도 너무 숙련된 트레이더에게 맞추기보다도 그냥 적당한 선에서 설명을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그리고 제가 광고 하나만 할게요. 이렇게 루트 트레이딩 이렇게 들어오시면 정보 채널이 있고 커뮤니티 채널이 있거든요. 커뮤니티에도 제가 이렇게 글들 남기니까 많이들 댓글 달아주시고요. 정보 채널에서는 링크트리 이렇게 모아놓은 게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보면 다 이렇게 모아져 있으니까 많이들 한 번씩 구경 한번 해주셨으면 감사드릴게요. 그리고 메인 채널은 텔레그램 이렇게 있고요. 아시겠죠? 지금 뭐 유튜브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지만 많이들 응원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에코프로를 한번 볼게요. 에코프로를 보면 자, 이 부분이죠. 130만 원은 당분간 뚫기 힘들다라고 한 부분에서 뚫어줬으면 모양이 좀 달랐을 거예요. 못 뚫고 다시 조정이 나오고 있는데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지점은 바로 여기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될 거예요. 만약에 이 부분이 깨지지 않은 상태에서 이렇게 반등이 나온다 라고 하면 얘는 여기와 여기에서 박스권으로 고가 횡보라고 인식을 하고 지지를 더 많이 받으니까 여기가 견고해질 수가 있고, 여기가 추세가 이탈이 된다 하더라도 이 부분은 매도 유인 캔들이라는 점이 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힙소, 속임수가 될 수가 있어요. 다만 이게 확실하게 여기 부분이 이탈이 되고 여기서 수렴을 한다? 그러면 반등이 나와도 추가 하락을 염두에 두는 게 기술적으로는 확률이 높습니다. 심리적으로도. 그랬을 시 최소 사람들이 매수를 기대해 볼 만한 가격대는 여기와 여기 구간까지 열리게 돼요. 불안해지거든. 그런 점을 트래킹을 해야 돼요. 네, 일단은 여기 부분이 추세가 이탈이 됐죠. 그러면 이제는 여기랑 별 차이가 없어요. 여기 부분에서 반등이 다시 상승을 해서 이 중심값인 여기 부분 이상을 돌파를 하면서 반등이 나와주느냐, 아니면 그냥 찔끔만 반등하고 자꾸 불안한 모습으로 여기 하방을 이탈하느냐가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현재로서는 이 부분을 지켜봐야 어떠한 분석이 완성이 되고, 단기적으로는 추세가 여기 부분을 돌파를 하지 못한 상태에서 점차적으로 살짝 꺾여 있기 때문에 보수적으로 임해야 되는 거는 분명한 사실이다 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만약에 얘가 이 부분이 이탈하지 않은 상태에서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면 cup and handle이라고 하나? 제가 뭐 굳이 뭐 그걸 용어를 외우면서 이렇게 하진 않는데, 수렴 후에 여기가 이렇게 돌파가 된 상태에서 여기가 이제 이탈이 안 되고 이런 식으로 이게 돌파가 되잖아요. 그럼 진짜 좋은 모습이 나와요. 그럼 이렇게 가버리거든요. 그래서 보수적으로 여기 부분이 이탈되기 전까지는 또 너무 비관적으로 보진 말아라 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에코프로비엠도 마찬가지인데 제가 한 여기 부분이 반등은 나올 만한 지역이라고 얘기를 했고, 여기 부분에서 반등이 나왔었어요. 이 정도. 그리고 다시 이제 여기를 try 하는 가격대가 왔고, 이 부분은 굉장히 중요한 지점이에요. 추세와 맞닿는 지점이기도 하고, 여기와 여기에 double bottom, 흔히 말하는 쌍바닥 지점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이 저점이 낮춘다 라고 하면 그 다음 캔들에서 추세가 반등이 나온다 하더라도 이 고점은 강한 저항이 돼버려요. 그리고 여기, 여기 이런 식으로 이렇게 추세가 이어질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얘도 좀 보수적으로 지금은 트래킹을 해야 된다. 만약에 얘가 극적으로 좋아지려면 적어도 여기 부분에서 이탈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얘를 살짝 뚫어줘야 돼요. 그렇다고 눌리면 어떻게 돼요? 여기가 이렇게 double bottom 이후에 역 head and shoulder가 되죠. 그랬을 시 여기까지 상승이 열리게 됩니다. 보수적으로.
뭐 그 다음은 여기까지도 열리게 되고, 그래서 이러한 모양이 나와야 금상첨화고, 만약에 얘가 이런 식으로 하락을 한다, 이 고점을 돌파하지 않는 상태라고 하면은 채널을 그리면서 하락을 할 수 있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후원 채널 같은 경우는 제가 달러, 환율 한 달에 한 번씩 crude oil 같은 거 또 같이 해드리는데, 아무래도 조금은 정보의 좀 방향성이 다르고 차별을 한다기보다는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도 중구난방으로 이것까지 다 해드리기에는 정보의 차별성을 두기가 힘들어서 여기서는 이제 국내 주요 종목과 코스피 정도만 집중을 하고 있어요. 그 부분은 이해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그렇다고 해서 제가 뭐 중요한 순간에 미국 주식이든 나스닥 지수든 달러든 여기서 아예 안 해드리는 건 아니거든요. 그냥 좀 빈도수를 낮출 뿐이다 라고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상입니다. 이제 남은 이제 목금토 성투하셔서 많은 수익 거두시고 부자 되시길 바랄게요. 안녕하세요. 루피트 트레이딩 루트의 트레이더 데이빗입니다. 오늘도 저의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항상 감사드립니다. 제가 분석하는 영상이 여러분들 투자에 도움이 되어 진심으로 부자가 되는 길에 가속화되시기를 응원합니다. 여러분들은 할 수 있습니다. 루트와 함께 부의 길을 달려갑시다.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시는 분은 더욱 부자가 되리라 믿습니다. 지금까지 루트의 트레이더 데이빗이었습니다.